자러 갈래.
누구 얼굴에 붙여줄까요?
어디?
그래? 보민이가 아 하고 막 웃고 있네요. 또 얼굴 스티커 또 어떻게 했어?
응. 어디?
응, 다 붙여줘.
어디고? 어디?
친구는 눈이 동그라고 예쁘네.
오빠 머리가.
<laughs> 오빠 발이가? 오빠가 밟았대. 어, 해.
야, 저.
야, 했어, 오빠가.
오빠가 말해봤어. 오빠 말해봤어.
응. 오빠 안 밟았대.
아저. 뭐가
하트가 있어, 얼굴에?
어.
응.
문을
눈에 하트가 있어? 붙여보자. 얼마나 예쁜지. 우와, 언니가 얼굴에 하트 뿅뿅. 아, 예쁘네.